고구려 이십팔 대 보장왕 이십오 년 육백육십육 년입니다. 방동선 걸필하력을 어지러울 방, 성시방, 한가지동, 착할선, 부족 이름 걸, 향기로울 필, 어찌하 힘력. 당나라 고종이 방동선과 걸필하력을 병위요동도 행군부대 총관 겸 안무대사하고 나란히 병, 할위, 멀료, 동역동, 길도, 단일행, 군사군, 버금부, 컨대, 다총, 주관할관, 겸할겸, 편안할안, 어루만질무, 컨대, 하여검사, 벼슬 이름사, 나란히 요동도 행군부대 총관 겸 안무대사로 삼고 기수륙 제군 총관과 거기 물수, 뭇, 륙, 무튼 육지입니다. 모두제 군사군 다총 주관할 관, 수륙제군 총관과 병전량사 두이적 독고경운 곽대봉 등은 나란히 병 구럴전 양식양 하여검사 구멍두 오를의 쌓을적 홀로독 외로울고 벼슬경 구러문 외성곽 기다릴대 봉알봉 무리 등 전량사인 두이적 독고경운 곽대봉 등은 병수적 처분하여 나란히 병 받을 수 공적적 고처 나눌 분 나란히 이적의 처분을 받게 하였다. 하북 제주조부는 물하 북역북 모두제 고을주 조세조 부세부, 조부는 조세입니다. 하북 여러 주의 조세는 실예 요동하여 급군용하니라. 다실 이럴예 멀요 동역동 모두 요동으로 보내 줄겁 군사군 썰용 군용으로 공급하게 하였다.